어, 그 사실 3년 전이라 제가 썼죠? 아닌가?
제 기억엔 연출부들이 있었어요. 네.
거의, 예, 연출분들이 글씨를 쓴
아마
여러 개를 썼어.
걸로. 예,
쓰고 거기서 골랐던 것 같아요.
맞아. 현목 배우도 썼었고 막 다
맞아요, 맞아요.
예.
여러 가지 안에서.
그렇게 했던 것 같고 제 이름을 쓰지 않은 거는 그 어떤 약간의 영화적 장치라고 볼 수 있을까요?
영화적 장치도 있고, 어쨌든 그 테이블에서 준 건데, 그 시대엔 동성애라는 게 지금처럼 알려진 시대도 아니고, 당연히 자기가 줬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이름은 빼고 줬다고 저는, 네, 그렇게 설정했습니다.
그리고 또 다음 커트가 그거 너무 살려주셔서 진짜 감사한데 그 민우의 딱, 예, 준비된 자세 거기에서부터 아마 <laughs> 웃기더라고요. 제가 봐도 예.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마음에 들어요. 예. <laughs> 딱 이렇게, 예, 표정 관리. 근데 딱 멋있는 척했는데 별로 안 멋있는 그 느낌 있잖아요. 예. 아, 네. 아,
그리고 성희랑 귓속말 했을 때는 그냥 진짜로 소곤소곤 얘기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
아니, 저는 그 얘기했던 기억이 나는데? 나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.
네, 그 얘기를 실제로 소곤소곤 했었어요.
그런 얘기는 해달라. 맞아요.
네, 그래서 나 좋아하는 사람 생겼는데 그 친구가 우리 집에 살게 됐어. 이런 식으로 좀 조금씩 조금씩 얘기를 했던 그거를 한 세네 마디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키스씬, 그때는 담배 연기의 불쾌함을 느낄 겨를도 없었을 <laughs> 거라고 생각했고 조금 더 놀라움의 감정이 컸겠다. 그리고 그 친구가 나한테 바람을 부는 것 같다라고 저는 느끼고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놀라게 하는. 근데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어떻게 <laughs> 비흡연자에게 이렇게 너무한 거 아니냐 예지 막 이렇게 하시기도 하는데 그때 찍을 때 당시는 괜찮았다고 저는 생각했어요.
그쵸. 첫 키스인데, 야, 너 담배 지금 양치하고 와. 이럴 순 없, 그런 생각을 할 정도면 안 좋아하는 거 아닌가? 라는, 네, 생각을 했고, 네, 오히려 저는 이 질문이 되게 신선했고, 지금이라면 당연히 연애할 때 흡연, 비흡연, 연애하는 사이에서는 양치하고 와 할 수 있지만, 네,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했습니다.
네.